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가격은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SK엔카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 가격 영상 계속 보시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 르노삼성 자동차 SM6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SM6 1.5 dCi LE 등급 차량이기도 합니다. 18년 4월에 최초 등록된 이 차량 형식형도는 19년 형식인 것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키로수는 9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굉장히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잠시 일시 정지해 주셔서 자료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S링크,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까지 들어감에 따라서 더욱더 동급 SM6보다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차 가격 무려 3,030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인데요. 절반이 넘게 감가가 되었습니다. 해당 차량 1,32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 내부 상품 상태 보도록 해볼게요. 해당 르노삼성 SM6 차량 외부 먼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흰색 바디인 만큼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쪽 유리창과 선텐, 본넷, 그릴과 라이트, 범퍼 하단 부분 전체적으로 앞모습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녀석입니다. 당연지사 깔끔한 상품 화작을 거친 차량인지라 더할 나위 없는 앞모습이기도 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휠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해당 차량 휠기스가 제법 보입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은 휠 복원 작업이 예정 중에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해당 차량을 구경하러 오신다거나 계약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휠 복원 작업은 예정에 있으니까 깔끔한 휠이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 타이어 교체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이어서 측면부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유리창과 선텐 상태, 전체적인 측면부, 사이드 미러, 상단부, 중단부, 뒤 휀다 부분과 범퍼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너무나 깔끔하고 좋죠? 추천 요소가 강력한 측면부라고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연스럽게 한번 후면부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지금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트렁크 상단부, 테일 램프와 레터링이 존재하는 중단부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하단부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후미등과 머플러, 전체적인 범퍼 하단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면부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해당 차량 트렁크 적재함도 보도록 해봐야겠죠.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배가 손쉽게 되는 트렁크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중형 차량답게 역시나 적재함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추천 요소가 강력하죠. 깔끔한 적재함으로 외부 마무리하고요. 이제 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안쪽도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줌업해서 볼 건데요. 도어 손잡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고요. 윈도우 컨트롤러 부분과 해당 차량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어 안쪽은 전체적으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해당 차량 1열에 대한 시트부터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좀 보게 되면 되게 고급스럽죠. 확실히 박음질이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상태의 시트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뿐더러 전동 시트 옵션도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1열에 대한 시트 상태 충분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1열 넘어서 2열도 보도록 해볼게요. 2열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2열은 거의 사용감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하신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인 시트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좌측과 우측 핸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핸들 상태 충분히 좋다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좌측을 보게 되면 핸들 열선 옵션도 파악이 가능한 차량일 뿐더러 계기판 보게 되면 실키로스와 디지털 풀 클러스터 계기판인 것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깔끔한 계기판입니다. 관점을 돌려서 센터 fascia 쪽 보겠습니다. S링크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세로로 길쭉한 디스플레이 창 너무나 멋스럽기도 합니다. 이 디스플레이 창 안에서 공조장치 컨트롤러나 여러가지 미디어, 내비게이션, 각종 설정이 가능함에 따라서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 밑으로 보면 간단한 공조장치 컨트롤러나 미디어 플레이어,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운전석과 동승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깔끔한 기어봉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앞으로는 수납 공간도 있고요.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요, 컵홀더 부분과 디스플레이 창을 조절할 수 있는 제어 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보이네요. 그 위쪽으로는 ECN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블랙박스까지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보여드리고요. 보다 더 깔끔한 내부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SM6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가장 인기 좋은 색상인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갔고요. S링크 패키지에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까지 보다 더 가성비를 접근할 수 있는 이 가격까지 해당 차량 너무나 추천 요소가 강력한데요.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격이기도 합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할게요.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